과연, 과연. 오, 이거 살아있는 거다. 이거 살아있는 거지. 이거 살아있는 거지. 대박. 짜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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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잔. 살아있는 거. 그렇지. 자, 여러분 소리가 묵직해 묵직해. 살았어. 개꿀. 변신하도록 하겠습니다.
변신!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해루남입니다. 클릭해서 고맙습니다. 자, 제가 오늘은 태안바다입니다. 자, 오늘 과연 어떤 어복인지 여러분 저기 계신 분한테 한번 물어보고 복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해루질 시작합니다. 출발! 자, 파도 ASMR. 어우, 너무 좋다. 좋아 좋아. 지금 뭐하고 계시나요?
아, 굴 주우러 갔는데요.
아, 굴 주스러 왔어요? 네.
네, 근데 없어요.
<laughs> 굴이 없어요.
네, 없어요.
무슨 일이고, 무슨 일이고. 굴을 따는 게 아니라 줍는 거예요. 저도 한번 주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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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없네. 꽝. 사라져. 넌 나에게 모욕감을 줬어. 흠치뽕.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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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오! 살아있는 거죠? 진짜? 우와! <laughs> 여러분, 제가 굴을 주웠습니다. 굴을 따는 게 아닙니다. 줍는 겁니다. 오예! 오, 이렇게 굴을 줍는 거구나. 있네, 있네. 있어, 있어. 대박 사건. 이것도, 이것도. 자, 과연? 어? 입을 아, 죽었네. 아, 죽었네요. 땅땅 두드려 보니까 나오네. 여러분, 단서를 알아냈기 때문에 이제부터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내가 돌은 굴러다니는 거 봤어도 굴이 굴러다니는 건 처음 보네. 와, 이거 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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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굴. 오, 여러분, 여기 굴, 굴. 과연, 과연. 오, 이거 살아있는 거다. 이거 살아있는 거지. 이거 살아있는 거지. 대박. 자, 오, 살았어. 야, 굴러온 돌, 아니, 굴러온 돌이 아니지. 굴러온 굴. 와, 대박. 개끝. 자, 이것도. 자, 여기도, 여기도, 여기도. 아이고, 아이고, 아고, 이건 죽은 굴. 아, 안에가 비었죠. 사라져. 넌 내 스타일이 아니야. 내가 못 먹으니까. 뿅. 샛별에서 아주 신기한 경험을 하고 있습니다. 굴. 요런 거는 죽은 굴. 요건 죽은 굴. 자, 과연 또 있을 것인가? 요거, 요거, 여러분들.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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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요거, 요거 살았다, 살았다, 살았다. 오, 무게감도 있고, 아, 좋습니다. 와, 와, 굴이 굴러다닌다. 대박이다, 대박. 엄지쭉. 요거, 요거, 요거 살았다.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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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와, 나 진짜 이거 오늘 굴로 먹어야 되겠는데? 와, 굴 굴러와요. 개끝. 이거는 하나는 살았고 하나는 죽었다. Oh yeah, 좋아. 자, 이건 떼고, 자, 이건 떼고, 이거. 오, 좋습니다. 하나를 get하는 지금 이 순간. Oh yeah, oh yeah, oh yeah. 이 바다에 보면 여러분 요렇게 큰 조개 있죠. 와, 이게 여러분 개조개예요, 개조개. 진짜 크죠? 껍데기. <laughs> 놓고 가. 자, 여기. 자, 정성스럽게 치워보고. 와, 비었나? 아, 비었어. 오, 이거는 하나. 와, 좋다. 야, 굴이 굴러다니니까 신기하다. 해루남 굴 잡고 신나고. 여러분, 굴을 잡다가 보니까 바다가 너무 이렇게 이쁘네요. 와, 추워도 역시 바다는 언제나 할렐루야입니다. Oh yeah! 물 빠진 곳에 분명 하나는 죽었어요. 자, 이거는 살아있을 것인가? 살아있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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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있어. <laughs> 야, 여러분 사이즈 괜찮은 거 하나를. 와, 좋다, 좋다, 좋다. 요런 거 하나 나오는 센스! 이제 진짜 저도 그러면 줍줍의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봐봐, 봐봐. 요런 게 잘 봐야 돼요. 요런 것들을 잘 보면 답이 나온다고. 자, 여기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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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다, 있다, 여기 있다, 있다, 여기 있다, 있다. 와, 사이즈 봐. 있는 건가? 오, 있다. 와, 무게감 좋고. 와, 최고다, 최고. 야, 굴을 주워, 주워. 대박 사건. 개꿀. 아니지, 개꿀. 오, 좋다. 또, 또, 오, 여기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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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그렇지, 그렇지. 와, 요런 게 여러분들, 요런 굴들이 진짜 맛있어요. 와, 좋다. 와, 탱글탱글한. 와, 이쁘죠, 이뻐. 개꿀. 오늘은 개꿀 아니고 개꿀. 어딘가 있냐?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야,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와, 와, 여러분 개꿀. <laughs> 와, 너무 재밌어, 너무 재밌어. 야, 이런 경험을 다 하네. 여기 딱 있어, 딱 있어, 딱 있어. 딱 올라와 있는 개꿀. <laughs> 여러분, 굴을 하나 또 잡습니다. 와, 좋다. 엄지 쭉. 이 지역 주민이 지금 말씀하시는데 이 샛별굴을 먹으면 다른 굴을 못 먹는 게 너무 맛있어서, 자, 계속 주워서 한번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진짜 이 굴 있으면 대박인데, 이 굴 있으면 대박인데. 잠깐만. 야, 있어라 제발. 이거 있어라. 아, 비었네, 비었어. 아, 진짜 사이즈 좋았는데 놓고 갑니다. 와, 굴이 여러분, 굴이 막 지금 파도가 많이 친 게 아닌데도 굴이 이렇게 널려 있는 거 보면 있는 거, 있는 거 이거. 와, 대박이다, 대박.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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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거 살아있는지 체크 한번 해볼게요. 자, 과연 살아있을 것인가? 오, 오, 이거 살았다. 이건 살았다. 이건 죽었고, 이건 죽었고, 이건 사는 거, 이건 사는 거. 오, 좋다. 개꿀. 얘는 살아있는 굴이 딱 맞아. 와, 요렇게 생긴 거 진짜 맛있는 거죠.
이거 맛있는 거죠? 예. 오, 좋다, 좋다, 좋다. 자, 요런 거는 죽은 거예요. 아, 안타까운 죽은 거 사라져. 자, 요거 하나. 그 다음에 옆에 또 있어, 또 있어. 어디 또 있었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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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굴들이 그냥 아담 사이즈인데 이따 먹을 때 완전 맛있게 먹을걸요? 와, 대박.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여기, 아, 요 아담 사이즈. 자, 요렇게 귀여운 거 있죠? 요런 게 맛있어요. 이렇게 동글동글하고 약간 펑퍼짐하게 생긴 게 맛있더라고요. 자, 근데 더 웃긴 건 옆에 또 있어, 또 있어. 이게 뭔 일이고 이게 뭔 일. 와, 진짜 요런 새끼굴 아주 맛있죠. 오, 좋다, 좋다. 좋아, 좋아. 굴을 줍는 경험을 하는데 여기 또 있어, 여기 또 있어, 여기 또 있어, 여기 또 있어. 굴을 줍는 경험을 하는데 여기 또 있어. 와, 한 자리에서 이게 몇 개를 겠답니까? 와, 좋다. 역시 샛별은 사랑이네요, 사랑. 와, 바다에서 살면 굶어 죽진 않겠어. 요런 건 좋은 것 같아요. 요런 거, 요런 거, 요런 거, 요런 거, 요런 거, 요런 거. 이거 과연 살았을 것인가? 이거 살았다. 살았다. 와. <laughs> 와, 대박이다. 개꿀. 여러분들 꼭 기억해 두시는 게, 해루질은 재미로 하는 거예요. 많이 잡는 건 어민들이 하는 거고, 우리는 레저 스포츠로 해루질을 하는 겁니다. 오예. 굴. 짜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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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잔. 살아있는 거. 그렇지. 자, 여러분 소리가 묵직해 묵직해. 살았어. 개꿀. 와, 이거 봐, 이거 봐. 굴이 널려 있네. 굴이 여러분 널려 있어요. 이거 굴이니까, 아, 돌이네. 미안합니다. 요거 하나. <laughs> 자, 오, 살아있어. 오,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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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자, 자, 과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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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지요. 그렇죠. 아, 좋다. 요렇게 동글동글하게 생긴 게 진짜 맛있는 굴이에요. 꽉 찬 굴. 여러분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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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떡조개. 야, 안 먹는 떡조개가 보입니다. 와, 떡조개 떡조개. 와, 떡조개 이게 웬 말이냐. 이거 봐. 이거 들어가는 거 봐. 와, 신기하죠? 하지만 안 먹어. 왜? 왜? 해감이 안 돼. <laughs> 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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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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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야, 요거 하나. 오, 그렇지. 요거 있는 건가? 오, 무게감이 있어요. 자, 개꿀. 여러분들 개꿀 개꿀 개꿀만 하다가 돌아갑니다. <laughs> 자, 즐겁게 해루질 마치고 복남이는 먹으러 갑니다. 자, 가시죠. 와, 괜찮죠? 맛있게 먹겠습니다. 이 주승굴도 알이 탱탱하네요. 와. 와, 근데 진짜 최고다.
참.
겨울이라 그런가? 알이 꽉 찼다. 와, 진짜 탱글탱글해.
와, 이건 아버님 거다.
그리하여.
이건 아버님 거.
그리야.
이거
우리 장인어른 거. 사랑해요, 아버님. 와, 와, 최고다, 최고. 와, 와, 진짜, 진짜 이거 마지막 하이라이트. 하이라이트. 와, 이건 내가
여기 있어, 여기 있어. 다 또 얼른 먹어.
아니, 그게 아니라 지금 <laughs> 화면 보고 얘기하는데 자꾸.
아, 고맙습니다.
아니.
알 그거 좀.